한 자들이요. 근데 이 사람 볼 때에 예수님 오라고 했는데 다들 수군거린 거죠. 안 온다 얘기요. 그러니까 사 일이나 지났다. 딱 된 거예요. 예수님 보시기는 이 정도 사 일 후에 얘를 나사로를 살릴 때에 이 사람들이 과연 믿, 믿는 사람이 얼마나 믿을까 사실 예수님 아셔요. 그럼 그만큼 엄청난 어, 믿음의 그 뭔가를 퍼포먼스를 보이시기 위해서 일부러 이틀 동안 예수님이 잠적하셨다가 그 다음에 뭐라냐, 제자들한테 야 다시 유대로 가자 할 거야. 아유 거기 돌로 치던 사람도 있었는데요. 아야 나사로가 잠들었기 때문에 깨우러 간다. 아 잠들었으면 그 누군가 깨우겠죠. 그런 잠이 아니라 죽었다는 얘기요. 근데 지금 가서 가면은 딱 사 일 후에 당도하니까 죽은 지 사 일, 사 일째 되니까 이 정도면은 내가 그 친구를 깨우러 가야겠다. 자 가자. 그래서 강, 문 앞에 올 때 사람들이 막 마르다와 마리아가 다리를 붙잡고 난리를 치죠. 그러면서 마리아 같은 마르다 같은 경우는 음, 유대인들이 마지막 날에 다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오인적인 말을 합니다. 왜냐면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보면 제가 천구백구십삼 년도 예루살렘에 가봤지만 그 힌놈의 골짜기, 기드론 골짜기 앞에는요 관들이 쫙 있어요. 쥐엄나무 나무 열매가 옆에도 다 있고 오른쪽에 감람나무에는요 시커먼 감람나무가 이런 것들이요 쫙 있습니다. 근데 그 관들이 있는데 다 예루살렘을 향해서 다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 사람들은 마지막 날에 다 부활한다는 건 알아요. 근데 지금 이 시간에 부활시켜준다는 것을 믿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르다가 마지막 날에 다시 다 살 줄 알죠. 네 오빠가 살아나리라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 다 살 줄 알죠. 유대인 관념에서 얘기한 겁니다. 그랬더니 예수께서 이 여자하고 얘기를 해봐야 소모전이 길으니까 오빠를 묻은 데가 어디냐? 무덤이 어디냐? 그러면서 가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실 때는 두 가지를 왜 우는 겁니다. 사람이 마음이 완악해서 마음이 완악해서 이렇게 해야만이 믿겠느냐? 우시고, 사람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맛보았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처음에 사람을 만드실 때 죽게 만들지 아니하셨는데 사람이 죽었다는 그 죽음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은 안타깝게 여기시면서 우셨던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야, 저 예수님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 야, 저분이 다 눈물을 흘리시네. 그래요. 그때 예수님께서 자, 돌문을 굴려라. 그랬더니 사람들이 뭐냐면 아우 냄새가 이게 뭐 희한한 것은 개나 고양이가 죽은 냄새하고 사람이 죽은 냄새하고는 틀려요. 야, 그러니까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그러니까는 믿으면 내 말을 예, 믿은 대로 예, 되지 않겠느냐. 빨리 열어라. 그래서 열었어요. 열었더니 예수님이 기도하십니다. 뭐라고 기도하시냐? 다른 건 없어요. 여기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내 기도를 들으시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십이 절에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여기서 나사로 가정들은 이미 다 믿었어요. 근데 문상객들은 아직 믿지 않는 상태. 그들이 둘러서서 예수님이 하시는 행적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이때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랬더니 그 무덤 속에서 배를 동인 채로 이, 이 나사로가 나오니까 그때에 어떻게 했어요? 이 아무리 엄청난 완악한 그 유대인 부자들일지라도 사실에 대한 가능성이 영 퍼센트 된 이것에서 꽃이 피운다는 얘기예요.
예.
할렐루야.
예.
그랬더니 거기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이런 두 가지 결과가 나와요. 따랐다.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아무리 예수님이 별일을 다해도 믿지 않는 사람이 더 세. 예? 그래서 센 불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사람은 센 불로. 그런데 여기 보니까 두 가지 무리가 합니다. 예, 마리아에게 와서, 마리아에게 와서 그랬어요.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믿었으나 믿는 사람이 무리가 생겼고 반대로 뭐냐? 믿지 않는 무리가 생겼습니다. 어떤 무리? 고발하는 무리. 정치에 붙어 있어서 고발하는 무리가 지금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예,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어떤 사람은 체험을 크게 해서 믿음이 증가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체험을 아주 많이 줘도 무감각해갖고 예수님이 한 건지도 모르고 그 아무거나 해서 자연적으로 한 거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사람들은 믿음의 강도도 다 틀려요. 어울리는 강도도 다 틀리고 여러분 믿는 강도도 다 틀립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나사로를 통해서 부자 사람들을 겸하여, 물론 백 퍼센트 부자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문상 중에는 백 퍼센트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주로 사람들이 나사로의 그 어떤 인간관계 형성에 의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이렇게 믿음을 보여주시다는 겁니다. 역사를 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열매 맺은 사람이 누구냐? 따라했다. 아리마대 요셉.
얼마 요새.
그 사람이 결론을 낸 거예요. 그 사람 예수님 돌아가셨을 때 자기의 그 부자라 그랬잖아요. 그 중에 이 나사로의 친구였습니다. 그 결국 뭐냐? 믿음이 생기니까 주님을 위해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가난한 자, 돈이 없는 가난한 자에게만 오는 것이 아니고 돈 많은 부자라서 내치는 것이 아닙니다. 삭개오도 마태도 여기 유력한 자들도 나사로의 집안도 다 부유했어요. 성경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어느 사람이 구원 얻느냐? 심령이 가난해서 예수님을 가장 필요로 하여 주여 내가 믿나이다라고 신앙 고백을 할 줄 아는 사람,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 성령께서 그를 역사하시는 그 사람, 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므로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따라합니다. 물질도 벌고 주의 일도 하고 남에게 베풀자.
물질도 벌고 일도 하고 이거 아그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맨날 거지여서 세상 사람에게 밟히지 않게 해주옵소서.
아멘.
물질의 복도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는 데도 쓰이며 나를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서 쓸 수 있는 놀라운 능력도 은사도 달란트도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주여.
다른 것 다 주심을 감사하고 같이 주심을 감사하고 같이 주실 것을 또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